오늘은 올 시즌 KBO 리그 초반 판도에 중요한 변수가 될 상무 전역 선수들 복귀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오는 6월 17일 각 구단별로 상무에서 복귀하는 선수들이 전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어떤 팀이 가장 큰 도움을 받을지 하나하나 정리해보겠습니다. 올 시즌도 초반부터 각 팀들의 순위 싸움이 매우 치열한 상황입니다. LG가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다른 팀들도 승수를 쌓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특히 부상 외국인 선수 문제로 LG와 SSG는 대체 선수를 긴급 영입하는 등 치열한 전력 보강 싸움이 벌어지고 있죠. 그런데 트레이드나 영입이 아니라 팀에 자연스럽게 전력이 추가된다면 어떨까요? 바로 6월 17일 상무 전역 선수들의 복귀가 순위 싸움에 큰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먼저 LG 트윈스입니다. 이정용이 복귀합니다. 부상에서 회복 중인 유영찬까지 돌아오면 불펜은 과포화 상태가 될 전망입니다. 이정용은 선발, 롱릴리프, 필승조 모두 소화할 수 있어 LG는 단순 보강이 아니라 전력 업그레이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NC다이노스. 무엇보다 구창모 복귀가 큽니다. 부상으로 오랜 재활을 거쳤지만 2025년 상무에서 2경기 8이닝을 소화하며 컨디션을 끌어올렸습니다. NC는 선발진의 힘을 받을 것이고 조민석, 박성재 등도 내야진 백업을 두터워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허윤동이 복귀합니다. 상무에서 선발로 2024년 7승 2패, 2025년에도 4경기 2승 2패를 기록한 만큼 삼성 선발진에 즉각 투입될 가능성이 큽니다. 허윤동은 특히 긴 이닝 소화가 가능한 타입이라 불펜 부담도 줄여줄 수 있습니다. KT위즈. 배제성은 토미존 수술 이후 재활 중입니다. 최근 캐치볼 단계에 돌입했지만 당장은 1군 전력에 가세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하반기 복귀가 이루어진다면 KT 선발진은 더욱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 김선우, 한승연이 복귀합니다. 주로 불펜 보강 차원에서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즌 중반 치열한 순위 경쟁에서 depth가 중요해지는 만큼 두 선수 모두 중요한 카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한화이글스.
윤산흠은 상무에서 최근까지 마무리 역할도 소화했습니다. 2025 시즌 5경기 1승 1세이브를 기록 중인데요. 불펜 depth가 약했던 한화에는 상당히 반가운 복귀입니다. LG, NC, 삼성, 한화 모두 즉시 전력 보강이 가능한 복귀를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LG와 NC는 상무 복귀 효과를 누릴 수 있어 상위권 레이스에서 큰 이득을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KT는 배제성 복귀가 지연되면서 추가 보강이 필요할 전망이고 기아도 불펜 운용에 변화를 주며 활용 방안을 모색할 것으로 보입니다. 6월 17일 상무 전역 선수들의 복귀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시즌 중반 숨고르기 타이밍에 새롭게 힘을 얻는 팀들이 치열한 순위 싸움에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겠죠. 각 팀들이 이 선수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그리고 복귀하는 선수들이 어떤 임팩트를 보여줄지 앞으로 주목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야구가 필요한 시간 신단장이었습니다.